자, 이렇게 하, 하얀 껍질을 벗겨내면 속에 이렇게 빨간, 음, 또 이중으로 된, 음, 빨간 종이가 보이죠. 어, 이거는 갑자기 벗겨버리면 너무 빨갛게 타버리니까 요거는 삼, 사 일 더 있다가 또 벗겨내는 거예요. 자, 요거는 봉지를 씌운 사과인데요. 봉지를 벗겨 보겠습니다. 아유, 이거 혼자 하기가 힘드네. 어, 여기, 여기 보면은 여기 선이 있어요. 이렇게 하면 떡 찢어지고요. 여기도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찢어져요. 여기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봉 찢어지는 데고, 또 여기도 이렇게 찢어지는 곳이에요. 자,
Take me to London, Paris, 뉴욕시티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.